안녕하세요, 하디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Z 플립 파이브 궁예했던 영상 다들 보셨나요? 드디어 이렇게 Z 플립 파이브가 공개가 돼서 제가 직접 가지고 와봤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제가 짐작했던 부분들이 꽤나 잘 맞아떨어졌어요. 기존 시리즈 특유의 디자인에서 완전 탈바꿈을 강렬하게 해서 그런지 뭔가 제 기대 이상으로 더 영롱하고 예뻤어요. 그리고 커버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확 커지면서 Z 플립에서만 할 수 있었던 갬성 폰 꾸미기도 더 다채롭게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제가 항상 또 Z 플립 시리즈를 갈망하고 있잖아요. 이번에는 Z 플립 파이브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떤 점들이 또 저의 마음을 끌어당겼는지 하나하나 솔직하게 리뷰해볼게요. 먼저 폴더블 폰이 이천이십일 년쯤에서는 살짝 저조했다가 해가 지날수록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높아진 이유를 보면 성능 향상은 기본이고 디자인의 변화까지 한몫했다고 해요. 그리고 해외에는 모토로라 같은 폴더블 폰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사용을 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약세를 띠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번 플립 파이브가 디자인이 대폭 업그레이드돼서 돌아왔고 대체할 만한 다른 폴더블 폰이 현재 없다는 상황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폭 변경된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가 궁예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어 이렇게 바뀌면 예쁠까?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예쁘게 잘 구현해냈더라고요. 플립 포에서는 커버 디스플레이가 일 점 구 인치로 이렇게 하단부에 직사각형 형태로 들어가 있었고, 플립 파이브에서는 이렇게 삼 점 사 인치로 커지면서 폴더를 뒤집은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어쩌면 그냥 제 생각이지만 어, 갤럭시의 아이덴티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화면이 커지면서 활용성을 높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요즘 엠지 세대들을 잡기 위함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에 또 나만의 폰 꾸미기 같은 나의 개성을 표출하는 걸 좋아하는 엠지 세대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메리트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변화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표면과 이 프레임이 살짝 변했어요. 플립포의 경우 표면은 무광, 프레임은 유광이었던 반면 플립파이브는 표면이랑 프레임 모두 유광으로 들어갔어요. 표면의 전후면은 모두 고릴라 빅터스 플러스 글래스고 측면 프레임은 모두 아머 알루미늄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또 가장 큰 변화로 꼽는 게 바로 힌지인데요. 기존 플립 시리즈에는 접었을 때 들뜨는 부분이 생겼었잖아요. 근데 이번 플립파이브에서는 물방울 힌지를 적용하면서 이렇게 들뜨는 부분을 아예 없앴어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들뜨는 부분 아예 없이 일자로 착 접히게 됐어요. 이게 의식하지 않으면 큰 차이인가 싶을 수 있는데 물방울 힌지를 적용을 하면서 두께가 이 밀리미터 정도 얇아졌고 그립감도 훨씬 좋아졌어요. 특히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덮이는 구조가 훨씬 깔끔하고 이제서야 진짜 폴더블 폰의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를 적용했고 사이즈는 칠십일 점 구 밀리미터, 백육십오 점 일 밀리미터, 육 점 구 밀리미터이고 접었을 때는 칠십일 점 구 밀리미터, 팔십오 점 일 밀리미터, 십오 점 일 밀리미터, 무게는 백팔십칠 그램이에요. 메모리 팔 기가, 스토리지 이오육 오일이 기가로 플립포와 동일해요. 그리고 카메라 스펙도 초광각 천이백만, 광각 천이백만, 전면 천만으로 동일한데 그나마 변화된 부분이라고 한다면 전면 카메라의 화각이 오 도 정도 확장이 됐고 F값이 영 점 이 정도 낮아지면서 어, 조금 심도가 깊어졌다 정도인 것 같아요. 카메라 위치도 살짝 변화가 있는데 기존 세로 배열이었던 카메라가 이렇게 가로 배열로 들어가 있어요. 아마 커버 디스플레이가 확장이 되면서 세로 배열을 사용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궁예 영상에서 말했던 것 그대로 반영이 돼 있네요. 또 카메라 크기도 살짝 커진 것 같고 카툭튀가 거의 없던 플립 쓰리에 비해서는 플립포와 이번 플립 파이브는 여전히 카툭튀가 조금 있긴 해요. 배터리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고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팔 등급으로 전작과 동일한 스펙이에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이번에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적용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씨와 연결을 해서 사용할 때 조금 더 빨라진 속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끝으로 컬러도 보면 이번 플립 파이브는 총 네 가지가 출시가 됐는데 플립 시리즈 중에 가장 연하고 파스텔 느낌이 가장 강하게 드는 컬러를 사용을 했더라고요. 자연에서 발견한 미래지향적인 컬러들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나왔던 플립의 이 화려한 보랏빛이 너무 마음에 들었었기 때문에 이번 플립 파이브의 색깔은 조금 아쉽긴 해요. 일단 제가 가지고 온 거는 민트 컬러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쌈무보다도 연한 컬러예요. 그리고 크림, 라벤더, 그라파이트가 있고 삼성닷컴 전용 컬러로는 gray, blue, green, yellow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 커버 디스플레이 쪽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펼쳤을 때 보면은 약간 비스포크 냉장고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라파이트 컬러가 이런 이질감을 좀 덜어내줄 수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은 생각을 했다면 그라파이트 컬러를 추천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가장 큰 변화였던 큼직해진 커버 디스플레이와 flex mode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플립 시리즈의 자랑 같은 기능이죠. flex mode 패널이 조금 더 다양해졌어요. 카메라나 음악, 유튜브 등 이 터치패드와 커서를 사용하는 컨트롤이 좀 더 향상됐다고 해요. 그리고 커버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커진 만큼 활용도가 더 다채로워졌어요. 먼저 셀카를 찍을 때 플립포도 이 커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내 모습을 확인하는 게 가능하긴 했는데 화면이 작아서 어, 이게 있으나 마나다라는 의견들이 좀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이렇게 큼직해진 화면으로 모니터링이 훨씬 더 수월해졌어요. 전면 카메라가 아닌 좀 더 화질이 좋은 후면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과 사진을 찍고 나서 갤러리에서 사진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동영상이나 인물 모드 촬영도 모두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기본적인 카메라 설정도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컨트롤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거치캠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는 유튜버들에게 꽤 괜찮은 대안책이 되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다양한 위젯을 커버 디스플레이에 적용시켜서 전보다 훨씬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예상할 때 위젯의 아이콘들이 자리하고 클릭을 해서 사용할 줄 알았는데 워치처럼 이렇게 swipe를 하면서 더 큰 화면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용이 됐더라고요. 기본적인 날씨나 시간, 캘린더, 알림 같은 기능은 모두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전화 걸기나 지도 보기, 그리고 문자 답장하기 같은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요. 아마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위젯은 더 늘어날 것 같고 굿락 어플을 사용하면 모든 어플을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사용하는 위젯들은 이렇게 오므리기 동작을 통해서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아래로 swipe를 하면 이렇게 폰을 열지 않고도 제어 센터를 손쉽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간절히 원했던 영상 시청 드디어 가능해요. 이렇게 오티티도 이용할 수 있고 유튜브 시청도 가능한데 그냥 화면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키패드도 사용할 수 있어서 검색도 할 수 있고 화면 확대도 가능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답답하지 않고 충분히 볼 수 있는 정도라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훨씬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해서 개성을 살린 폰꾸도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디자인도 다양한데 내가 원하는 지아이에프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영상도 설정할 수 있어요. 또 나만의 스타일로 시계 위치나 폰트, 프레임이나 효과도 넣을 수 있고 바로가기 어플을 원하는 걸로 설정할 수도 있어요. 저도 이것저것 해보면서 다양한 wallpaper를 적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변경을 바로바로 또 할 수가 있어서 기분에 따라서 이 flex window를 바꾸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추가로 새롭게 등장한 플립 수트케이스를 착용하게 되면 내장된 엔에프씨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케이스에 맞는 디자인이 적용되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대요. 현재 이 수트케이스는 팔십 종 정도 출시가 됐고 추가로 스트레이키즈 에디션, 시나모롤 에디션이 한정으로 나올 예정이래요. 앞으로 더 다양한 콜라보 수트케이스들이 나오는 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 또 금손 유저들이 이 flex window wallpaper를 다양하게 제작을 많이 해주겠죠? 커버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이 대폭 상승이 되면서 고르는 재미, 꾸미는 재미가 업그레이드된 부분은 정말 다시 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Z 플립 파이브가 새롭게 등장을 하면서 폴더블 폰의 선두주자라는 이미지를 다시 한번 잘 지켜낸 것 같은데 흔히들 아이폰만 사용한다는 Gen Z 세대를 사로잡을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 또 여러분들의 Z 플립 파이브에 대한 의견도 너무 궁금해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할게요. 안녕!